자, 집값이 이렇게 떨어지면 영끌한 사람들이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집값이 떨어지는 거랑 대출이자 감당은 다른 이야기인데 어떻게 따지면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왜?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을 사는데 대출을 많이 받아서요, 월 2천만 원의 이자를 내요. 그런데 8억짜리 집을 사는데 월 500만 원의 이자만 내면 돼요. <laughs> 물론 500만 원도 굉장히 큰 돈이죠. 그런데 요때가 상승기라면 사람들이 사죠. 근데 하락기라면 사람들이 안 삽니다. 상승기라서 월 2천만 원 이상의 시세 상승이 있다 라고 하면은 그만큼 내고 힘들더라도 마음이 어느 정도 안정이 돼요. 그런데 월 500만 원이 아니라 월 50만 원만 내더라도 집값이 하락해가지고 시세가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나는 이자까지 내는데 시세까지 떨어져? 하면서 마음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영끌족들이 감당하기 힘든 이유는 그거예요. 특히 영끌족들이 산 시기가 언제냐? 20년, 21년이죠. 20년, 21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부자들은 팔고 현금화하면서 영끌들에게 사도록 유도를 했죠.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그러니까 거래량은 많지 않은데 그 적은 거래량으로 굉장히 비싸게 샀으니까 단지 살던 사람들, 예를 들어 2000세대짜리 갑자기 한 5개의 거래만으로 가격이 막 2배로 튀었어요. 그러면 그 나머지 1995세대는 그 가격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굳이 그 가격에 안 팔고 내가 샀던 가격에 팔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5억짜리가 2000세대인데 단 5개의 거래만으로 10억으로 뛰었다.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요. 요 중에 1995세대는요, 5억 1000에 팔아도 손해는 아니에요. 요 5명만 손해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 갑자기 급전이 필요하네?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일단은 회사도 안 좋고 하니까 내가 집을 팔아서 회사를 살리겠어. IMF 때처럼. 그래서 집값을 8억에 내놔요. 요 5명은 안 된다고, 죽어도 안 된다고 하면서 10억 막 이런 식으로 호가를 내놓겠지만 8억 내놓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한 늘어나가지고 한 20명 된다고 해봐요. 그럼 떨어지겠어요? 안 떨어지겠어요? 그러면은 결국엔 이들도 감당 못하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하우스 푸어 사태가 언제 제일 많이 터졌냐? 그 다음에 뱅크런 사태가 언제 터졌냐? 우리나라 글로벌 금융위기가 언제 터졌어요? 2008년 9월에 터졌죠. 그런데 저축은행 사태 언제 터졌어요? 2011년에 터졌어요. 그 다음에 하우스 푸어들 언제 터졌어요? 2010년부터. 2008년에 하우스 푸어 소리 거의 없었어요. 근데 2010년, 2011년 이때 엄청 많이 늘어나서 2012년쯤에는 완전 극을 달했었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 봤을 때요, 보면은 돈을 굉장히 벌면서 했죠. 계속 성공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2천만 원 갭투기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해가지고 수익률 50% 내고 3천이 됐네. 요거 또 나눠가지고 1억 5천씩 두 채 분산 투자해가지고 여기서 각각 두 배로 올랐네. 3천 3천 돼가지고 지금 6천이 됐네. 6천에다가 조금 더 이번엔 좀 전보단 좀 똘똘한 걸로 하나 투자해가지고 여기서 또 올랐어. 여기서 그래서 1억이 됐네. 1억이 된 거에다가 이제 대출 받아가지고 2억짜리 집을 사야지. 2억짜리 집을 샀는데 얘가 3억이 됐네. 그러면 1억 갖고 내 돈 2억 있는데 여기다가 대출 또 절반 껴가지고 2억짜리 집을 사서 4억짜리 집을 샀는데 얘가 막 6억이 되고 8억이 됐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대출이 2억이니까 갚고 나서 6억 있어요. 6억 가지고 나 이제 똘똘한 채 사야 되겠다. 대출 7억 껴가지고 13억짜리 집을 샀는데 얘가 갑자기 7억까지 떨어져 버려. 그러면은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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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딱 한 번의 실패인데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 시장이 갈아타기에 굉장히 맹점이에요. 갈아타기 하다 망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한둘이 아니다. 왜 이렇게 망해요? 집값은 계속 올라갔는데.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집값은 계속 올라갔다. 그때 버틴 사람들이 승자다. 못 버티는데 어떻게 버텨요? 그러면서 그 집들을 돈 많은 다주택 갭투기꾼들이 가져가면서 그걸 가지고 돈 벌었다 하면서 나는 이렇게 돈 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 사세요. 이런 식으로 수요를 늘려야지 본인들이 돈을 벌 수 있거든. 왜냐면 집값이 떨어져서 사는 건 좋아요. 근데 집값이 다시 올라가서 팔아야 되죠. 그러려면은 실수요가 들어와야지 투기 수요들도 희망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러면 그 돈 되는 정보를 당신들에게 공짜로 알려주느냐? 간단하죠. 수요를 늘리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러다가 조금 더 지들이 뭔가 된다 느껴지면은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돈 받고 강의하죠. 지가 사놓고서, 지가 5억에 사놓고서 요 아파트 뜹니다 하고 돈 받고 강의하면은 거기 사람들 막 들어와서 7억 8억까지 올라요. 그런 거 지가 슬금슬금 팔아치우고 빠지죠. 그러면은 강의료 벌죠. 시세 차익 받죠. 거기에 심지어 부동산 연결돼 있으면 스스로까지 벌어 처먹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추겨가지고 본인들은 부자 되고 그들도 부자가 되는 것처럼 보이다가 하락장 한번 딱 맞으면은 지만 살고 나머지는 다 죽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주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끌 오족들이고, 영끌 오족들 뿐만이 아니라 부추겼다가 인제 와서 하락론자인 척 하는 사람들, 인제 와서 아 시장이 좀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하락장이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인간들 다 똑같은 인간들이에요. 그런 식으로 되면서 분명히 파산은 나옵니다. 이거는 그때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2011년에 저축은행 사태가 터졌지만 이번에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2021년 말부터 터졌죠. 그러면은 요대로라면 2024년에 터져야 되는데 지금 22년부터 말이 많았죠. 그렇다는 건 23년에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금융권에서 돈 빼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돈 빼세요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굉장히 위험한 데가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이런 곳들이 굉장히 지금 위험해졌다. 이미 여기는 지금 위험해졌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부자들이 투자하는 방법 뭐라고 그래요? 소문에서 사서 뉴스에서 판다고 그러죠. 그만큼 뉴스가 반영이 늦어요. 특히 안 좋은 거일수록 본인들 그 광고주는 기업이나 건설사 이런 것들에 안 좋은 내용일수록 웬만하면 늦게 뜬다. 그리고 좋은 내용일수록 확인되지 않은 것들도 빨리 띄우고, 대표적으로 보면은 어떤 기사를 띄워요? 하락 거래가 딱 떴어요. 굉장히 떨어진 거래가 딱 뜨니까 언론에서 맨날 나온 이야기가 뭐예요? 이거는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이다. 그런데 상승 거래가 딱 떴어요. 언론에서 뭐라 그래요? 신고가다. 비정상적인 상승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부추기는 거예요. 하락하는 거는 최대한 하락이 아닌 것처럼, 상승한 거는 상승이 아니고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더라도 상승한 것처럼. 그리고 집값이 떨어질 때 뭐라 그랬어요? 집값 하락기의 시작은요, 21년 8월부터죠. 21년 7월에 DSR이 들어가고, DSR이 들어가면서 LTV가 풀려서 7월 때는 효과가 잘 안 나왔지만 8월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대출 총량 규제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DSR 규제 플러스 대출 총량 규제가 들어갔다. 그러면서 21년 8월부터 하락장이었어요. 근데 그때 누가 하락장이라고 그랬어요? 거의 한 1년간은 하락장이란 이야기 안 했죠. 내년엔 반등한다. 곧 반등한다. 처음에 21년에는 대출 총량 규제 풀리는 22년에 반등을 할 것이다. 그런데 22년이 됐는데 집값은 계속 떨어졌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대선이 끝나는 3월부터 반등이 시작될 것이다. 3월에 반등이 안 됐죠. 거래량은 조금 늘었는데 반등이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문재인 정부다. 이제 윤석열 정부가 되는 5월부터 반등이 될 것이다. 지금 거래량 늘어나고 있다. 윤석열 정부 됐어요. 떨어졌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8월에 전세 대란 날 것이다. 그때 전세가 폭등하면은 집값 다시 올라갈 것이다. 8월에 전세 대란은커녕 역전세 대란이 났죠. 그러니까 이제 와서야 하락장이다 이렇게 말 바뀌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이제는 충분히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23년에는 다시 폭등할 것이다. 그래서 잘 안 되다가 11월부터 거래량 슬금슬금 늘어났죠. 그거 정부에서 억지로 금리 억제해가지고. 그러니까 금리 인상 끝났다. 이제 곧 금리 인하 될 것이고 그때쯤 되면 집값 오를 것이다. 근데 금리 인상 끝났어요? 미국에서 지금 상황 더 안 좋게 나왔죠. 그러니까 금리 동결했으니까 정부에서 더 금리를 낮출 여력이 생겼고, 그러니까 집값 반등할 것이다. 그래놓고서 라이트하우스한테 무지성 폭락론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한테. 저희가 그런 식으로 무지성으로 이야기했어요?
단기적 장기적 이야기했죠. 코로나가 터질 줄 몰랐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심리가 그렇게 미치는 상황이 온 게 잘못이 된 거지. 니들이 그렇게까지 부추겼는데, 그럴 때 저희가 뭐라고 그랬어요? 속지 마세요. 부자들 팔고 있습니다. 곧 금리 올라갑니다. 지금 저금리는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들어가면 물립니다. 물론 그 상황에서 돈 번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 타이밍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굳이 우리 방송 안 보고 영끌 오적 방송도 안 봐요. 유튜브 봐서 돈 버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이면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이 되는 사람들이다. 근데 못 모르는 사람들은요, 들어갈 때보다 중요한 게 나올 때인데 들어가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들어갈 땐 좋았죠. 화장실 들어갈 땐 좋죠. 배 아프고 오줌 마렵고 하면은 화장실 들어갈 땐 좋죠. 막 시원하게 배출하면서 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나올 때 보니까 물이 안 내려가네. 물이 안 내려가는 것 자체가 아니라 전 사람도 물을 안 내리고 갔어. 그래서 나는 싸지도 못했는데 뚫기만 해야 돼요. 지금 영끌로 들어간 사람은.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거기다 뱅크런까지 나면 어떻게 돼요? 뱅크런 나게 되는 순간에는 이거 경제에 엄청난 위기가 옵니다. 경제 위기가 당연히 올 수밖에 없죠. 돈 집어넣었다가 날아간 사람이 몇 명이고, 은행이 한 군데가 무너졌다는 것 자체가 은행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건 둘째치고요. 은행이 뭐 하는 데예요? 돈을 관리하는 곳이죠. 돈놀이를 하는 곳인데 돈놀이를 하는 곳이 무너질 정도로 경기가 완전히 안 좋아졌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은행만 문제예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은 문제예요. 그러니까 은행도 문제고, 그럼 기업들 문제로 번지면 그게 다 가계 문제로 가는 거고, 이자 조금 더 준다고 잘못 들어갔다가 물리는 거고. 그러면 경제가 그렇게 무너지면은 금리 내리면 집값이 올라요? 올랐어요? MB 정부 때 그랬어요? 박근혜 정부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는 돈 풀어서 버텼죠. 근데 돈 풀어서 터진 사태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였고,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문에 리먼 브러더스 은행이 파산한 뱅크런 사태가 발생했고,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로 번져서 나타난 게 바젤 3인데, 우리나라에서 미국에서 했던 그 실수를 똑같이 진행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젤 3의 DSR이 적용이 되면은 그 뒤에는 어떻게 되겠느냐? 집값이 소득 대비해서 크게 벗어날 수가 있겠어요? 이런 것만 보더라도 답이 나와요. 어떻게 되나? 답이 보일 것이다.